자, 오늘 할 내용은요. 음, 제목이 이렇습니다. 하느님의 인도. 뭔가 되게 의미심장하죠. 오늘 교리는요, 음, 아주 깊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삶 속에 많은 것들을 울려주는 내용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복음을 또 읽어봐야겠죠. 어, 오늘 복음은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시죠? 땡땡땡 찾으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그러면 음, 땡땡땡 찾으셨나요? 오늘 땡땡땡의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너는 베드로이다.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크. 오늘이 어, 베드로 사도와 바오로 사도 축일입니다. 어, 첫 번째 교황님과 또 전 세계에 처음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막 알리셨던 어, 이방인의 사도이셨던 바오로 사도의 축일인데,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도 그 내용 중에 하나죠. 그분들과 관계된, 그리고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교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오늘 교리는 요 얘기부터 한번 보죠. 여러분들에게 음, 어머니가요 맛있는 요리를 해줬습니다. 크, 너무 맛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기쁘죠? 고맙습니다. 엄마가 아, 나한테 이런 요리를 해주다니 내가 너무 기쁘고 고마워. 내가 너무 기쁘고 고마워. 맞죠? 엄마 때문에 내가 너무 기쁘고 고맙습니다. 근데 이 말도 맞지 않을까요? 엄마가 나를 기쁘고 고마움을 느낄 수 있도록 이끌었다라는 말. 맞겠죠? 내가 지금 기쁘고 고맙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엄마가 요리를 맛있게 해줘서 내가 기쁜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고마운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엄마가 이끈 것도 맞죠. 또 다른 예로 한번 가보죠. 어떤 아빠가 있습니다. 아빠가 아, 용진이 아들내미한테 선물을 사왔습니다. 용진아, 내가 선물을 사왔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용진이는 기쁘고 고마울 겁니다. 그쵸? 우리 아빠 너무 좋아. 기쁘고 고마울 겁니다. 근데 내가 기쁘고 고마운데 동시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아빠가 나를 기쁘고 고맙게 만들었다. 그쵸? 아빠가 나를 위해 선물을 사왔고 그것 때문에 내가 기쁘고 고맙게 만들어졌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요, 어, 우리 삶은 이런 게 있습니다. 서로 주고받으면서 살아갑니다. 내가 기쁘다, 내가 고맙다, 그건 내 혼자 기쁘고 고맙고 끝나는 문제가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을 기쁘고 고맙게 만들어준 누군가가 있고 누군가의 노력이 있는 경우가 참 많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내가 기쁘고 고마운 것만 생각하면요, 나는 기쁘고 고마워 끝만 한다면 그 속에 숨어있는 엄마의 사랑, 아빠의 노력, 그 외 친구들의 노력, 선생님들의 노력, 그 사랑들, 하느님의 사랑들을 우리는 다 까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만약 내 기쁜 것만 생각한다면, 아, 나 기분 좋아 만 생각한다면 이분들의 노력은요, 이분들의 사랑은요, 뭔가 조금 서글퍼지겠죠. 그리고 이걸 알아야, 이걸 알아야 우리는 이것도 가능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엄마가 해주는 요리가 항상 맛있나요? <laughs> 맛있나요? 맛있으면 참 좋은데 때로는 시고 맵고 짜고 맛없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아버지가 하는 서, 해주는 선물이 항상 마음에 드는가요? 아니요. 때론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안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엄마와 아빠의 노력과 사랑이 들어있다라는 건 절대로 부정할 수 없죠. 절대로. 그리고 내가 그 노력과 사랑을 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훨씬 더 많이 기뻐하고 훨씬 더 고마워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엄마의 사랑, 아빠의 노력을 내가 볼 수 없게 된다면, 맨날 내가 쉬고 짜고 마음에 안 드는 것만 신경 쓴다면 뭔가 엄마나 아빠나 친구나 선생님이나 주위에 있는 분들이 서울퍼지겠죠. 그분들의 사랑은, 그분들의 노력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쵸? 그러니 음, 항상 누군가와 함께 할 때 그 노력들, 그 사랑들 잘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더 읽어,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시작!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뭐라고요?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여러분들, 내가 기쁜 것 마냥 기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누군가 노력했다라는 거, 그거를 꼭 봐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그리고 이것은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기쁘고 고마움을 느낄 때, 우리가 물론 하느님한테 기쁘고 고마움 느낄 일이 있겠죠. 근데 그걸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느님의 노력과 사랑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아, 제 얘기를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성당에 갔는데요. 미사를 잘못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날이 저기 어, 삼일째 대축일이었는데 그 다른 날인 줄 알고 <laughs> 미사를 완전히 잘못 준비해 갔습니다. 아, 뭐 교리도 준비해 간 거 다 뭐 엉망이 됐죠. 근데 어쩝니까? 그거밖에 안 준비했는데 어쩔 수 없이 안 맞지만 안 맞지만 마 미사하고 준비한 것들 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요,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아니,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느꼈죠. 깨달았죠. 아, 이 성당에는 내가 오늘 준비해왔던 것들이 필요했었구나. 내가 정말 잘못 준비한 건데, <laughs> 잘못 준비하고 실수한 건데, 주님이 여기로 나를 이끄셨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깨달았죠. 그리고 얼마나 고맙고 기쁘든지. 아, 너무 고맙고 기뻤습니다. 나 때문에 그 웃고 있는 분들을 봤을 때. 더 나아가서 이 일을, 이 일을 하느님이 나라는 인간을 통해 하셨지 않습니까? 아, 나를 통해 하느님이 하셨죠. 아, 이거 얼마나 자존감 올라갑니까? 그리고 이 또한 고맙고 기쁜 일이었죠. 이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요, 열심히 한 거 맞죠? <laughs> 내가 열심히, 제가 준비해서 열심히 한 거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선택하신 건 하느님이셨고요. 그리고 내가 그 능력이 있게 만들어주신 것도 하느님이셨고요. 그 성당으로 갈 수 있게 해주신 것도 하느님이었고요. 그리고 그 성당이 이게 필요하구나라는 걸 우연찮게 찾을 수 있게 해주셨던 것도 하느님이셨죠. 물론 제가 했습니다. 아, 하지만 하느님께서 이끄셨던 것을 저는 절대로 부정할 수 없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걸 알고, 요걸 알고 오늘 복음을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복음으로 가봅시다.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십니다. 길을 가시다가 갑자기 이제 제자들한테 묻습니다. 얘들아, 주위에서 나에 대해서 뭐라 카디? 나에 대해서 뭐라 카디? 그러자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누구는 세례자 요한이라고 얘기하고요. 누구는 구약의 누군가라고 얘기하고요. 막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 사도가 손을 빡 들고 빡 들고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뭐라고요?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어마어마한 고백입니다. 왜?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직접적으로 누군가의 말을 통해서 딱 나온 게 이게 최초입니다. 최초입니다. 예수님도 당신 귀로, 당신 귀로 다른 사람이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얘기하는 걸 처음 들은 순간입니다. 아, 베드로가 어마어마한 고백을 한 거죠. 그러자 예수님이 엄청 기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너 참 똑똑하다. 너 훌륭하다. 이래 얘기 안 하십니다. 너 똑똑하다. 이래 얘기 안 하십니다. 이래 얘기하십니다. 너는 행복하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물론 똑똑하고 용감하고 그러니까 이런 고백했다는 거 아실 겁니다. 하지만 그것만 보신 게 아니죠. 베드로야, 네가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준 하느님의 섭리가 있구나. 너를 하느님이 이끄셨구나. 하느님의 노력이 있구나. 하느님의 지혜가 너에게 머물고 있구나. 하느님의 용기가 너한테 머물고 있구나. 예수님은 그걸 보신 겁니다. 베드로야, 너는 행복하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베드로이다. 어, 베드로 사도인데 베드로이다. 정상, 아, 잘못 말한 게 좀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원래 이름은 시몬입니다. 시몬입니다. 시몬아, <laughs> 시몬아, 너는 이제 베드로이다. 예수님이 별명 지어주신 겁니다. 갑자기 새로운 이름을 주신 겁니다. 시몬 요나, 시몬 바르요나에게 어, 예수님께서 이름을 새로 지어주십니다. 너는 베드로이다. 베드로의 뜻은 반석입니다. 집을 지을 수 있는 단단한 땅덩어리 혹은 그 암석, 암반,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베드로 너 위에, 시몬 바르요나 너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이 순간을 우리는 예수님이 베드로 사도를 교황님으로 세운 순간이다 라고 얘기하죠. 베드로 사도가 교황님이 된 순간이 이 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포인트. 예수님이 베드로 사도를, 아니 시몬을 반석이다, 너는 반석이다, 베드로이다 라고 부르시면서 교황님으로 만들었던 이유, 힘은요, 베드로가 잘나서 훌륭하기만 해서가 아닙니다. 그것만 보신 게 아니라, 베드로가 잘나기만 해서만 본 것이 아니라 이걸 보셨던 거죠. 베드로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섭리, 베드로가 예수님을 고백할 수, 알아볼 수 있게 했던 그 지혜, 그리고 그 고백할 수 있게 만들었던 그 용기, 하느님이 이끌어진 그 용기, 그 예수님이 그것까지 보셨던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한테 첫 번째 교황님의 자리, 예수님의 수제자의 자리를 맡기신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보 보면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베드로, 아, 참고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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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주보의 저 뒤에 쪽 부분입니다. 자, 한 중간 뒤에 부분입니다. 어, 이렇게 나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우리에게도 중요하답니다. 왜? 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중요하다면 요거 위에 요거 적으십시오. 하느님의 사랑과 이끄심으로 이끌어진, 요거 요 중요 포인트입니다. 요거 빠지면 곤란합니다. 하느님의 사랑과 이끄심으로 이루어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하느님의 사랑과 이끄심으로 고백한 베드로 위에, 반석 위에, 시몬 위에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천주교회가, 우리 천주교가, 우리 가톨릭이 베드로 위에, 이 신앙 고백을 했던 베드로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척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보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더 느끼며 그분의 사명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의 유혹과 박해 흔, 우리가 유혹과 박해에 흔들리지 않고 어떤 어려움도 넘어서도록 해준답니다. 이 고백이 왜요? 왜요? 이 고백이 있게 만들어준 하느님의 사랑과 이끄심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거든요. 하느님의 사랑과 이끄심으로 이어졌던 그 고백을 했던 베드로 위에 세워진 이 교회는, 이 교회와 함께 우리 천주교 안에 하느님의 사랑과 이끄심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힘을 얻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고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내가 사랑을 한다면, 내가 사랑을 한다면 주님께서 지켜주신다 라는 거.
라는 거. 그게 지금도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게 얼마나 큰 힘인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그래서 오늘 일 독서, 이 독서에도 이런 게 나오죠. 오늘 일 독서, 이 독서 뭐냐면요. 바오로 사도, 베드로 사도 다 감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근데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주시고 성령이 인도하시죠. 그런 장면이 오늘 일 독서, 이 독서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아니 확신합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의 사랑의 길을 가실 때, 여러분의 예수님의 길을 가실 때 하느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끌어 주실 겁니다. 사랑의 지혜로. 그리고 오늘 하, 말씀 이야기가 아주 어마어마한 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물으셨어요. 나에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어? 베드로 사도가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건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사도가 했던 말이고, 여러분한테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참고로 저도 되게 오랫동안 묵상하고 고민하고 있는 아주 멋있는 말씀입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누굴까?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적어보시죠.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누구예요? 예수님은 나를 보고 누구누구라고 부르실 것 같아요. 아주 좋은 묵상거리니까요. 한번 우리 친구들 적어보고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한 주 동안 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느님, 여러분들을 이끄시고 저를 이끄시는 그 이끄시는 하느님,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사랑을 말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도 건강하게 지내세요. 안녕!